군 편제나 우리나라 군 편제나 거의 비슷해요. 우리나라도 중령급이 대대장급이거든요. 근데 이분도 그 당시에 대대장 이제 중령이에요. 그러니까 돌아가실 때는 이제 별 하나로 해가지고 이렇게 돌아가셨는데 참 고마우신 분이에요. 그래서 여기 오백사십 명 와서 백팔십일 명 정도 이렇게 희생을 시키고 갔으니 본인이 마음고생 엄청 하시다가 돌아가셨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동하실게요. 자, 여기는 어린이 이렇게 재밌게 놀다 주말에는 엄청 붐벼요.
나라
예.
애국심을 불었는
예, 여기서 뭐 비행기 배도 이렇게 접어보고, 예.
음.
근데 실제로 저도 이렇게, 아, 제 소개해드려야 저는 오산시 평화나눔의 활동가 김태영입니다. 인사드릴게요. 전에 아까 인사드렸는데 이렇게 젊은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이 교육하는 게 이렇게 많이.
더 조리해주는
그래서 예, 가끔 위에
차요.
예, 차이지죠.
아, 미국하고는 하루 차이인데 어, 열두 시간.
이동하시게요. 이사회를 하는 모습이에요. 이 당시에. 또 계속 이런 걸 공부하고 있지만은 지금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지금 북한이 쏘면은 맨날 소집을 해요. 근데 맨날 부결되죠. 유엔에는 상임이사국 오 개국이 있잖아요. 그다음에 비상임이사국이 이제 열 국이 있는데 비상임이사국이 우리 올해 가입돼 있어요. 등록돼 있고 상임이사국은 못 들어가요. 미국, 영국, 중국 이거는 말뚝이에요. 거의. 또 권한도 최고 세요. 이 다섯 개국에서 한 개국만 반대를 해도 무조건 부결이에요.
응, 맞아.
그러니까는 중국하고 러시아가 있으니까 맨날 부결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도 우리는 계속 안전보장이사회 소집을 이렇게 해서 이제 얘기도 듣는데 이 당시에 육이오 때는 어떻게 이게 가결이 돼가지고 그랬을까요?
하나 빠져가지고 그래.
예. 그 당시에도
불참했어요?
소련이.
소련하고 있었잖아요. 그 다음에 중국이 있었는데 중국도 우리나라 비슷하게 당이 두 개. 국민당이 있고 이제 공산당이 있었어요. 근데 공산당은 영섭이 이쪽에 했고 국민당은 누가 하셨겠어요? 저 대만 쪽에 가셨던 장개석 총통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저 밑에 이렇게 밀려서 살고 계시지만은 그분이 유엔의 그 참여 권한을 갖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찬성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 그러면 소련은 뭐 했냐 그런 거예요. 소련은 그 당시만 해도 군사적으로나 모든 면에서 미국한테 좀 지쳐 있었어요.
음.
미국의 눈치를 좀 봤어요. 그러니까는 이거 찬성하자니 사회주의 국가한테 손짓 받을 것 같고, 반대로 하자니 또 미국한테 또 못 보이면 또 어떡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이래저래 그냥 찬성을 안 했어요. 그런 바람에 이게 넘어간 거예요.
그렇죠. 네.
이때 만약에 안 됐으면은 대한민국이 지금 우리가 이렇게 편안히 지금 세계적으로 십 대 강국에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살고 있겠습니까? 여기 뭐 이외 육이오를 겪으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참 얼마나 우리가 경제적으로 많이 발전하고 저기 했어요. 어저께 강의 들으면서 참 좋은 말씀 그렇게 저도 이렇게 해설을 하고 있지만은 야, 귀에 쏙쏙 들어오는 말을 지금 메모를 다 이렇게 하고 했었는데 그랬었어요.
아, 송광수 회장님.
그래서 이 당시에 이렇게 안전보장하는 이사회 열린 거예요. 아, 여기 보시면 이제 참전 주역들이에요. 네, 맥아더 원수가 미국의 트루먼 대통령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한국에는 이승만이 계셨잖아요. 이 참 주역인데 이분이 한국에는 국회의원 취득 얼마 안 있었어요. 오십일 년도 사월달에 한국 소환해요. 이 사람이. 왜, 왜 그랬어요? 핵을 갖다 터뜨리면 이제 끝내려고 그랬는데 트루먼이 눈치채고서 핵을 갖다 보면 어떻게 돼요?
트루먼이 발생.
그때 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게 무서운 거예요.
아,
이제 저쪽 미국에서는. 그러니까는 방조해서 바로 본국으로 압송시켜가지고 국회에서 연설 한번 하고 마지막에 나갈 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노장은 살아있다고 그러고 나가신 분이에요. 예. 이분 아니었으면 대한민국이 지금 이렇게 존재하지 않았을 것 같다는.
북한까지 올라갔을 때 내려오지 말았어야 텐데 왜 내려온?
예. 예. 그때 중공군이 들어오는 바람에, 예, 있어서 이제 다 밀려 내려온 거지.
중국이 예, 인외전술로.
예.
그래도
그래서 이 우리 찰스 스미스 저분 때문에 예, 우리가 그 뒤에 바로 그냥 인천 상륙작전 구월 십오일 해가지고 구월 말일 날 다시 빼앗긴 수도 서울을 어떻게 삼 일 만에 서울을 뺏겨요.
음.
한강다리 다 끊어놓고 우리 남한 사람들 아직 피난도 다 안 내렸는데 한강다리 끊어버리잖아요. 그 당시 이승만 대통령 어디가 계셨을까요?
대장.
대전 가서 있었어요. 그러면서 자기는 서울에 있는 것처럼 생각을 했어요.
아유.
예.
맞아. 음.
근데도 이승만 대통령이 아직도 존경받고 저기 있지만은 그래도 많은 고생하신 분이에요.
그랬죠.
미국한테 푹 그냥 미국에 대한 그 사정을 잘 아신 분이니까 우린 단지 니만 미니까 먼저 다 해주고 다 해라 그래.
그 당시에 또
우리가 삼팔선 그을 때도 우리는 참석을 못했어요.
못했죠.
예. 근데 북한은 했어요.
음.
예. 그만큼 우리는 백 퍼센트 미국에 의존했어요. 이분들이 올 영어로 사는 걸 모르고 오는 거예요. 젊은 청년들이에요.
맞아요.
여기서 영상 하나 보고 입장하실게요.
음.
앉으세요. 아, 여기는 일본이에요. 일본에 이제 이렇게 홍수가 때 한 명을 맡고서 한국전쟁 참전하라고 보병을 만든 거예요. 우리나라는 징병제지만은 미국은 노병제거든요. 모집을 해서 이렇게 저기 직업군인이잖아요, 거의 다. 그래서 이 미군들은 직업적이라 난 그만두겠다. 못 뽑아 나간다는 뜻이에요. 대한민국은 어떻게 됐습니까? 영창 가야겠죠. 사, 사랑하는 그렇게 예? 와이프하고 딸을 놓고서 전쟁 생긴다는 그 심정인지 저기에다가.
예, 지금 이륙한 비행기가 그 당시에 타고 왔던 씨 오십사 수송기예요.
음.
그 수송기를 이렇게 모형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우리 장병 여러분들이 이 비행기 여섯 대를 타고서 부산의 해운대 쪽에 있는 수영 비행장, 임시 수영 비행장에 내려요.
음. 음.
그래서 지금부터 여덟 명씩 올라오셔서
음.
아, 일곱 분.
일곱 분이요?
네.
일곱 분씩 브이알 신청하실 거예요. 브이알 보시면서 이제 일본서 여기까지 부산까지 오는 거를 이제 체험하실 거고요.
음.
모자 벗으시고 시간 한 이 분 정도 걸려요. 올라가셔서 모자 벗으시고 일곱 명만 올라가세요. 한 분 더 가시면 돼요.
가셔서 숫자 번호에 이 번 빼고 다 앉으시면 되고 선생님 가세요.
자, 저거 보시면서 부산역에 도착했다고 이렇게 저 뭐야 부산에 도착했다고 메시지 나오면 이렇게 벗으시면 되고요. 저거 보시면서 좌우 하늘도 다 이렇게 보세요. 옆에도 보시고 우로도 보시고. 네, 브이알 신청하실 거예요. 한 이 분 동안 보실 거예요. 군인이 되셔가지고 이제 비행기 안에서 그런 걸 느껴요.
네, 화면 잘 보이실까요? 네, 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옆에도 보시고 좌우 보세요. 하늘도 보시고 땅도 보세요.
네, 고개 돌리시면서 보실게요.
예.
한 달이 넘었어요. 선생님 팔 번. 네. 영상 보이세요? 아니, 안 나와요.
예, 이쪽, 요 큐시죠. 이쪽 여기 계셨어요. 예. 후쿠오카 이쪽으로. 예. 요 정도 계셨다가, 예, 후쿠오카 공항에서 부산으로 가까우니까 바로 비행기에서. 이 비행기 씨 오십사가 또 이, 이분들을 수송하셨지만은 이 층으로 다시 이렇게 내려갈게요. 칠월 일일 날 보면 이분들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저녁에 대대장님이 전화 받고서 밤에 밤새도록 분장 싸가지고 그다음 출발을 해보니까요.
영도다리 지금 지금도 하루에 한 번씩 올라갔다 내려간대요.
예, 영도다리예요. 예, 지금도 저거 열린대요.
예, 열려요. 하루에 한 번씩.
열려요.
예, 그 영도다리.
예.
구세월의 금순아 생각이 나네.
영도다리가 열리더라고요.
예.
그러면 이제 평상시에는 이제 차가 다니고.
저는 여기 요 건물이 성당 이런 교회 같은 모습인데 이것이 세관이라 하더라고요.
네.
그 당시 여기 살았던 분이 오셨는데 이게 세관, 세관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새가.
없는 그래 보여주시면 요건 여기는 부산 시내 저기 여기 역 앞이에요.
예, 예.
일부도 이게 일부도예요. 예, 부산 그 저기 역 뒤에요.
있잖아요.
예, 일부도 한번 찍어요.
지금 산꼭대기 뭐 거기가 있죠.
이런 데가 이제 저기 국제시장 이런 데고요.
예.
옛날 우리 어린이들이 이렇게
지금 많이 늙었을 거래.
아, 그렇죠. 많이 늙었
간 사람도 있을
아니 저기 여기 여덟 살이셨다니까 저렇게 젊은
간 사람도 있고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여기는 여기도
그렇죠.
그죠?
일부 배에서 젊으신 거예요?
젊으신 거예요? 옛날에는 금박에 나고 저렇게 저런 거 입고 봤어요.
아, 맞아요.
아.
옷을.
아주 막대기를 해가지고 참 이렇게 보이네.
젊으신 예. 저맘때쯤 되셨겠네.
예, 내려가실게요.
예.
또 내려오면 되네. 자, 이제 내려오세요.
부산 대전이네.
이거 보이는 보세요. 계속 쳐다보고 계시면은 기차가 가는 걸 느껴요.
철길. 예, 부산 대전. 예.
여기 이렇게 저쪽 먼 데서 쳐다보시면은 이게 더 나와요.
밤중에 출발하네.
빨리 앉으세요.
네.
기차 가요.
네.
자, 이렇게
옛날 기차네 진짜.
밤에 기차 다녔다고. 난 언론 때 그러니까.
옛날에 기차로 이만기 교수님 여름에 여기 오셨어요.
예. 예, 예, 예.
부산역에서 대전으로
여기는 입구 여섯 시, 여섯 개, 새벽에 입구 여 서울역 떨어진다니까.
예, 여기 오셔서 여기 앉아서 직접 체험도 하시고 하셨는데 저 뒤에 사진 보시죠.
우리가 타고 가는 것 같네, 이거.
이만기 그 교수님이
대전역에 내려서 오산 동미령으로 이동할 것입니다.
나는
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하나도 못 봐.
여기 앞에 있는 사진이 남아있는 사진인데요. 대전역에
그래가지고 내 거 내 거 다 없는 거야.
얼마나 이게 어려워.
내 거 내 거가 어딨어.
すごいか。
먹는 게 문제야.
アメリカで撮ってんでしょうね。
그래가지고 미군이 나중에 쳐들어왔어.
そうね。アメリカ軍がね。
그래서 투자하고 이런 저기가 여기 와서 희생을
미군이. 그래가지고 우리 고모가 처녀 때니까 미군도 애들이 여자를
여기 오셔서 이 사진을 보시더니
막 울타리 또 그래가지고 다리를 뛰고 그랬어.
대전서부터도 또 다시 기차를 타고 서산부터 또 올라와요. 그래가지고 평택에서 모여가지고 이제 여기까지 타고 올라오는데
자기들이 다 우리가 올라갔어.
うん。
그러실게요. 칠월 오일 날 새벽 세 시에 여기 오산에 여기에 도착해요. 보니까 비가 와요. 비가 와요.
우리는 이곳에 진지를 구축한다.
우리가 여기
나의 포병대는
여기 해가지고
이곳을 지나갈 백오 밀리미터 포병부대는 근방에 위치한다.
오산 시내
여섯 대 밀리미터 포병부대는 접근하면 공격을 시작한다.
포병이 이제 지원 사격을 했어요.
나머지 보병 중대는 이곳에 진지를 구축하고 대기한다.
그 양쪽에 비씨가 네 개 진지를 구축하고 있다가 내려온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이동시켜요. 자, 이쪽으로 오실게요. 아침 먹기 전에 여덟 시 삼십 분에 저 수원 쪽에서 탱크가 내려온 걸 발견해요.
전방에 탱크 열다섯 대 발견! 북한군이 몰려옵니다! 각자 모두 자기 위치로! 각자 모두 자기 위치로! 네, 알겠습니다! 탱크가 다가오고 있다. 모두 전투태세에 돌입한다. 공격 명령이 떨어지면 바로 발포한다. 네, 알겠습니다.
놈들이 보호사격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이다! 보병부대는 발포하라! 공격!
이 당시에 여기서 탱크 네 대 정도 이렇게 파손이 시켰대요. 그 탱크는 진짜포고 우리 포는 백오 밀리미터 포는 국산포예요. 그래서 더 맞추게 해요.
보병들이 몰려온다! 전부대 사격 개시!
아니 여기까지 도착을
큰일입니다. 놈들이 사방에서 공격합니다.
지원 사격을 요청하라!
전차 공격 때문에 전화선이 끊겼습니다.
진지와 응징할 수 없습니다.
탄약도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부상병도 너무 많습니다. 의무병! 의무병!
더 이상의 피해를 막아야 한다. 철수한다! 모두 철수하라!
영상화 시킨 거예요. 포로로 이렇게 많이 잡혀가셨고요. 포로로 거의 백 명 정도 이렇게 잡혀가셨는데 그중에서 반 이상은 그냥 현지에서 돌아가셨고 나중에 이렇게 풀려나오신 분들도 계시고 그랬어요. 오산시에서는 이천십 년서부터 이분들 직접 찾아가셔서 이렇게 자료도 받고 또 영상 이런 것도 받아오고 그랬어요. 저기 계신 분이 저 윤승국 대위님인데요. 이 당시에 이분이 한국 육군 장교인데 일본의 이 부대에서 통신교육을 받다가 전쟁이 나니까 같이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여기서 통역 이런 역할을 해주신 분이고 공이 많았죠. 각 미군이 있는데 한국 사람 있어서 한 사람이 통역해주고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전역하시면서 이제 소장으로 이렇게 전역하셨는데 지금은 돌아가셨어요. 이십일 년도에 돌아가셨고 그 전까지만 해도 계속 여기 오셨더랬는데 여기 매년 칠월 오일 날이 추도식 하는 날이거든요. 근데 이십일 년서부터는 못 오셨어요. 여기 옆에 보시면요, 김일성이가 하도 답답하니까 소련 스탈린한테 편지를 썼어요.
어,
야, 십 일 만에 오산거정 내려가 봤더니 벌써 유엔군이 들어와 있더라. 깜짝 놀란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소련 스탈린한테 빨리 좀 지원해달라고 편지 쓴 친필 내용이에요.
네.
어,
이 김일성이는 대단한 적이에요. 그 존재가 우리는 그렇게 전쟁 준비를 해가지고 육이오 때 새벽에 내려왔는데 대한민국은 아무것도 몰랐어요.
그래요. 그런 사람이
그냥 무, 무박정 그냥 밀려 내려왔으니 뭐 오죽했겠습니까.
네.
이동하실게요. 이런 역전이 이렇게 파괴되고 그러니까 이분들이 부산서 내린 거예요.
음, 묵고 간 거야.
그 저 윤승구 배우님이 저기 이 송산 비, 미군 저기 다 내려와 있잖아요. 거기에 정문에 비도 세워놓고 그랬어요. 여기는 이제 우리가 물론 칠십이 년이 넘지만은 훌륭한 역사적 이런 거를 이렇게 사진화 시킨 거고, 우리가 이천 년도까지는 우리가 도움을 받다가 이천 년 이후에서부터는 우리가 이제 국영, 우리가 바뀌었잖아요. 도와주는 나라가 됐어요. 그런 적이 있고요. 다 우리가 기억나는 이런 사진들이에요. 최초의 우리 주택공사 같은 그런 데서 이제 집 지어주는 이런 적이고요.
일어나서.
여기 앞에 보시면 크리스탈 우리나라 지도가 있잖아요. 예. 얼마나 깨끗하고 보기 좋습니까? <laughs> 우리가 남북 통일이 돼서 하나 저기를 살았으면 예, 살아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저 어렸을 때 우리 선생님이 한 얘기가 생각이 지금도 나는데요. 앞으로 오십 년 후에는 남북 통일이 됩니다.
네.
근데 오십 년이 지났는데도 통일이 안 됐어요.
기다려봐야죠.
자, 우리가 다 이렇게 평화관계도 있었지만 또 대립관계도 있고. 김신주, 예, 소화도 이 판문점 도끼 마련했고,
어, 맞아요. 네,
<laughs> 김현희 칼리 호빠 사건도 있고요.
맞아요.
예.
그 사건들이 맞아요.
이 정주영 현대그룹 회장님이 소 가져갔는데 왜 천마, 천한 마리를 가져갔을까요?
아, 소 가져간 거. 글쎄요.
연결하기 위해서요. 다음에 수제.
네, 맞습니다.
예.
아, 정답이에요.
아, 그렇게요?
일이라는 숫자가 뭐예요? 처음 시작이에요.
아, 시작이다.
예. 그래서 천한 마리 가지고 가셨어요.
그래서
대단한 거야.
예.
그
야, 대단해.
대단하신 분이에요.
역사에
앞을 내다보면서.
자기 돈만 몇 년 다 하늘을 생각.
음.
아, 우리가 금강산 관광도 하고 여러 가지 많이 했었잖아요.
네, 금강산도
음.
예, 금강산 이런 것도 보고 했지만은 이렇게 이렇게 이런 빈 데가 이게 뭐, 뭐냐면요.
금강산 진짜로 한번 가야 되는데.
이런 게 비었죠.
아,
여기에 김일성하고 우리 문재인 대통령 뭐 이런 저기 이명박 이런 사진 북한에도 갔다 오고 그랬잖아요.
네, 그런데 네, 그렇죠.
네.
그런 사진을 여기다 갖다 붙여놨어요. 저렇게.
아,
그런데 못 붙이게.
근데 어느 분이 오셔서 막 주먹으로 때리고 침 뱉고 난리가 난 거예요. 이 새끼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내 자식, 우리 선조들 다 돌아가셨는데 저 새끼 사진을 왜 여기다 갖다 붙였냐요.
야, 못 붙여.
그래서 다 떼버렸어요.
음.
이쪽으로 오시세요.
잘하면 이름이 난리 났네.
자, 저렇게 많은 나라가 우리나라를 지원해줬어요.
그러게요.
전투 십육 개국, 의료 일 개국, 물자 지원 서른아홉 개국, 독일은 또 우리가 또 더 지원해주겠다는 이런 나라가 많았어요. 대개 유럽 쪽에서는 의료가 많이 왔고요.
음.
이 터키라는 벨기에 같은 나라에 이 먼 데서도 그 많은 병력이 많이 왔어요. 와서 많이 돌아가셨고. 이쪽으로 오실게요. 여기 보시면 시계가 있어요. 이 시계가 여기 우리 스미스 평화관 이게 상징물이에요. 바깥에도 크게 탑을 세워놨는데 아침 여덟 시 십육 분에 전쟁 시작해가지고 오후 두 시 반에 전쟁이 끝나는 그 시간이에요. 여섯 시간 십오 분 이렇게 전쟁을 보고 가운데에는 시계바늘 큰 건데요. 왜 시계바늘 가운데다 꽃을 그려놨을까요? 이 꽃은 달리아 꽃이에요. 달리아. 달리아 꽃의 그 꽃말은 감사하고 고마움을 표시하는 꽃이래요. 달리아 꽃이. 그래서 달리아 꽃. 이분들이 때문에 고마워가지고 이걸, 이걸 달리아 꽃을 표시했고, 이것이 오산 스미스 평화관 상징물이라고 해서 저희들이 만들어 놓은 것이 바깥에도 크게 탑을 세워놨어요. 이동하실게요.
시간 나실 때 어, 가족분들이랑 오셔가지고 어머니
네, 오셔서 저기 자, 저쪽으로 이동하실게요. 이제 이쪽으로 나오세요.
그거예요.
예?
따뜻해가지고.
예.
이거 평화관 상징물이죠. 돌 위에 또 그 큰 게 하나 있잖아요. 예전에는 미군이 오십사 년도 칠월 오일 날 와서 직접 손, 자기 손으로 오백사십 개 돌 주워다가 싼 것이 저거예요. 그대로 있는 거예요. 한국 저기 여기 국민들이 조금 도와주긴 했지만은 저거가 그전에는 이 도로 저쪽에 있었어요. 길 건너에 있다가 거기 사유지라 저쪽으로 옮겨온 거예요. 예. 그래서 돌 오백사십 개고 거기 해놓은 거고요. 미군들이 오면 꼭 저거를 추도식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쭉 올라오면 여기가 이제 만원봉인데 여기는 백십 미터밖에 안 돼요. 얕은데 저기서 올라가서 만원경이나 이렇게 시계로 보면은 뻔히 잘 보여요. 비행기 잡아가지고 뻔하게 잘 보여요. 지금은 일부 아파트가 있어서 좀 보이고 그런 거고 지금 잘 보여요. 그러니까는 스미스 부대장님이 거기서 보는 거고 꼭 여기서 헤어질 때 실패를 딱 이걸 생각하잖아요. 여기서 막 사방팔방 부대가 다 이동하는 게 아니고 붙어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막 한국으로 가고 그렇게 헤어졌는데 아침에 모여보니까 삼십이 명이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다 그 사람들이 포로로 잡혀가고 죽었고 이제 그렇게 판정이 뜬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공연도 하고 모든 행사는 여기서 다 해요. 자, 이동하실게요. 여기가 이제 평화공원 동시에 개장한 겁니다.